안녕하세요. 미니멀영어 성재원입니다. 원어민이 매일 쓰는 생활 영어 표현 열 개를 준비했습니다. 하나씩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초보자분들도 제가 천천히 설명드릴 테니까 이거 듣고 따라 하시면 충분히 이 문장을 나중에 생활 속에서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부터 볼게요. 첫 번째 문장, 초대해 주셔서 고마워요 라고 하고 있죠. 누군가 나를 초대해 줬다면 네, 우리 헤어질 때 그냥 bye 라고 하는 것보다 이런 인사 덧붙이면 좋습니다. Thank you for inviting me. Thank you for. 여기까지 한 호흡으로 한번 가볼게요. Thank you는 감사합니다인데요. 좀 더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서 감사한지 얘기하고 싶다면 Thank you for 여기까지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같이 해볼까요? Thank you for. Thank you for. 여기서 어떤 느낌이죠? Inviting me. 저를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하고 있죠. 동사는 그대로 쓸 수 없고요. ing 형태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invite 이게 아니라 inviting me ing가 들어갔죠? 네, 그거와 별개로 나중에 여러분이 다른 동사를 사용하고 싶으면 이것도 마찬가지 ing 형태로 바꿔주시면 돼요. 자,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 같이 해볼게요. Thank you for inviting me. 한 번 더요. Thank you for inviting me. 감사할 때 꼭 이렇게 전달해 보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제가 원하는 건 그게 아니에요 라고 하고 있죠. 뭔가를 받았는데 어? 이거 내가 원한다고 한 거 아니었는데 엉뚱한 게 온 겁니다. 그럴 때는 영어로 이렇게 말해보세요. That's not what I want. That's not what I want. 이렇게 했고요. That's not. 그거는 아닙니다 라고 했는데 무엇이 아니냐면 what I want. 이 what이 문장 가장 먼저 있으면 무엇이라는 의미가 있죠. What's your name? What are you doing? 이름이 무언가요? 뭐 하고 있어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요. 문장 중간에 등장하고요. 뒤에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게 되면 뭐뭐 하는 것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what I want, 내가 원하는 것 이렇게 문장이 완성되는 거죠. That's not what I want. 그것은 아니에요. 내가 원하는 게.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That's not what I want. 다 같이 해볼게요. That's not what I want. 제가 원하는 건 그게 아닌데요. That's not what I want. 그렇죠? 세 번째는요. 영화 어땠어요? 라고 묻고 있습니다. 네, 영화를 보고 온 사람에게 우리가 보통 소감 많이 물어보잖아요. 그거 어땠어? 재밌어? 괜찮아? 이런 느낌으로 사용하기 가장 좋은 표현은요. 바로 이겁니다.
How was the movie? How was까지 자연스럽게 볼게요. How was? How was? 그 다음에 여기서는 the movie. 그 영화가 나왔죠? 그러면 그 영화는 어떠하셨어요? 라고 물어보는 게 됩니다. How가 문장 가장 먼저 강세를 주면서 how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영화는 어떻게가 아니라 그 영화는 어떠셨나요? 이 정도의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How was the movie? 한 번 더요. How was the movie? 혹은 콘서트를 보고 왔다. 그러면 How was the concert? 이렇게 내가 궁금한 거를 뒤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영화 어땠어요는 How was the movie? How was the movie? 그렇죠? 그리고 네 번째는요. 너 진짜 짜증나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너 진짜 짜증나. 영어로 You're so annoying. 막 나를 힘들게 하는 친구, 불편하게 하는 친구들 있죠? 그렇게 짜증나고 불편하게 하는 친구들 보고 You're so annoying 이렇게 해보세요. 네, 물론 조금 상처받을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정말 짜증날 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이 annoy에다가 ed를 붙여서 annoyed, annoyed 이렇게 d 사운드를 살짝 붙이면요. 이거는 짜증난 상태를 얘기하는 거고요. Annoying, ing를 넣어서 annoying이라고 얘기하면 그거는 어떤 대상을 설명하는 겁니다. It's annoying. 그거 짜증나. 그거 성가셔. 이렇게 되고요. 사람한테 직접적으로 얘기하면 너는 짜증난다. 너라는 사람이 짜증난다 라고 잘 사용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거 화날 때는 사용할 줄도 알아야 됩니다. so를 넣어서 더 강조를 하고 있죠. You're so annoying. 너 진짜 짜증나. 다 같이 해볼까요? You're so annoying. 그렇죠? 화를 내면서 얘기해 주시면 그 감정을 더 잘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요. 나 토했어 라고 하고 있죠. 어, 속이 안 좋아서 우와, 토를 내버린 겁니다. 이거는 영어로 I threw up. I threw up. 이렇게 해볼게요. Throw up이라고 하면 토하다죠. 그래서 제가 예전에 설명드린 표현인데 I feel like 뭐뭐 하고 싶은 기분이다. I feel like 이걸 사용해서 I feel like throwing up. 어, 나 토 나올 것 같아. 토할 것 같아. 이런 느낌을 사용해 보게 됐고요. 진짜 토를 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안색이 굉장히 퀭하게 돌아와서 야, 무슨 일 있어? 너 얼굴이 왜 그래? 라고 하면 uh, I threw up. Threw라고 바꾸면서 과거형으로 네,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죠. 과거에 있었던 일은 과거형. I threw up. 나 토했어. 다시 해볼까요? I threw up. 나 토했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Throw up. 우리가 술 마실 때 아니면 몸이 안 좋을 때 자주 사용하는 네, 이런 표현이니까 이것도 함께 꼭 기억해 주세요.
여섯 번째는요, 쟤 나랑 동갑이야 라고 하고 있습니다. 나랑 동갑인 애가 있으면 어, 내가 뭐 스무 살이니까 he's twenty 이렇게 얘기해 주셔도 물론 괜찮아요. 가장 깔끔하죠. 그런데 내 나이를 상대방이 알고 있다. 그러면 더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He's my age. He is my age. 내 나이야 라고 얘기하는 거죠. 쟤 나랑 동갑이야. He is my age. 너 나랑 동갑이야. You're my age. 그는 철수와 동갑이야. He is 철수's age. 이렇게 막 좀 급하게 해봤는데요. 살짝씩 살짝씩 내가 아는 단어를 넣어서 만들어 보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표현만 배워서 쓴다 라고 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이걸 배워서 우리가 하나, 네, 하나만 하는 게 아니라 두 개, 세 개, 열 개 하면 좋잖아요. 단어만 살짝 바꾸면 내가 천 문장을 배우면 만 문장, 오만 문장을 만들어낼 수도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내가 배웠던 거를 하나씩 살짝씩 저랑 같이 이렇게 섞어보는 연습을 가끔씩 해볼 건데요. 이것도 꼭 같이 해주세요. 일곱 번째는요. 어, 저 민감성 피부예요. 네, 우리 여행 가서 뭔가를 사러 갔는데 여러분 피부가 좀 민감한 겁니다. 그래서 아무거나 사면 안 돼요. 그럴 땐 종업원들에게 저는 민감성 피부입니다 라고 얘기해주면 그에 맞는 걸 추천해 줄 겁니다. 영어로 해볼까요? I have sensitive skin. Sensitive. 이렇게 얘기하면 민감한, 사람 성격이 약간 센서티브하다라고도 얘기하죠. Sensitive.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요. 피부를 말하는 건 민감성 피부가 됩니다. Sensitive skin. 민감성 피부가 되는 거죠. 만약 여기서 dry skin이라고 얘기하면 네, 건조한 피부. Oily skin. 이거는 네, 촉촉해서 너무 유분이 많은 그런 피부. 이런 식으로 나에게 맞는 어, 내가 좀 건조한 피부인데 그러면 dry skin 이런 것들 함께 외워주셔도 좋습니다. 모든 단어를 다 알면 물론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힘들기 때문에 나와 관련 있는 그런 게 만약 궁금하다 그러면 그런 것부터 좀 더 집중해서 외워주시면 돼요. 물론 막 사전 찾아서 하나씩 다 연습해 주셔도 괜찮지만 어 그렇게 하다가 저 금방 포기할 것 같아요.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까 어, 스트레스 받아요. 이러면 제가 보여드리는 문장 중에 와, 이거는 나한테 꼭 맞다, 이거 마음에 든다, 이런 것부터 먼저 외워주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열 문장을 제가 보여드리는데 이거를 다 외우면 좋겠지만 그렇지 못하더라도 내가 관심 있는 것부터 먼저 시작해 주시면 돼요. 여덟 번째는요. 집에 잘 도착했어 라고 묻고 있습니다. 네, 우리 뭐 헤어질 때 그냥 잘 가라고 한 다음에 끝이 아니잖아요. 조금 좀 다정한 분들은 이런 질문 꼭 하죠.
Did you get home safely? Get home을 사용해서 문장 만들어 볼게요. Get이 뭔가 얻거나 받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도착하다, 도달하다 이런 의미로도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get there, 그곳에 도착하다, 그곳에 가다. Get home, 집으로 가다, 집에 도착하다. 이렇게 원어민들이 많이 사용하거든요. 이 의미까지 꼭 함께 기억해 주세요. Did you를 사용해서 과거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뭐뭐 하셨어요는 did you. 뭐뭐 하셨어요? Did you. 집에 도착하셨어요? Did you get home? Did you get home? 안전하게, safely, safely. 집에 잘 도착했어? Did you get home safely? 한 번 더요. Did you get home safely? 이렇게 문장이 완성되는 거죠. 집에 잘 도착했어. Did you get home safely? 이렇게 완성됩니다. 네, 뭐 직역하면 집에 안전하게 도착했니지만 그냥 간단하게 잘 도착했어 정도의 느낌으로 봐주셔도 돼요. 그리고 아홉 번째는요. 월세는 얼마인가요? 라고 물어보고 있고요. 우리 이거 얼마예요? 라고 할 때 How much is it? 정말 필수 표현 다들 알고 계시죠? 이거를 살짝 변형해 주시면 됩니다. How much is the rent? 입을 모아준 상태에서 rent 하면 월세라는 의미가 됩니다. 뭐 세, 뭐죠? 월세든지 아니면 두 달에 한 번 내는 거지 이런 것들은 rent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how much is it이 아니라 the rent 단어만 바꾼 겁니다. 이렇게 살짝 바꿔도 우리는 어? 저 문장 네, 친숙하게 다가오셔야지 나중에 바꿔 말하기가 훨씬 더 편안해질 거예요. 지금 계속 친해지는 단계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월세 얼마예요? How much is the rent? 한 번 더요. How much is the rent? 그죠? 아주 좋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는요. 당신 말이 맞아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말이 맞아. 상대방이 어떤 말을 했는데 너무 맞는 얘기고 내 마음과 꼭 맞는 그런 얘기인 겁니다. 그럴 때는요. You're right. You're right. 여러분 친구분께서 어, 나 유, 미니멀영어 유튜브 채널 봤는데 너무 좋더라고. 아, 너무 좋아. 너도 한번 들어봐라고 하면 여러분들 어떤 리액션을 보여주면 되죠? You're right. 아, 나 진작에 듣고 있었지. You're right. 그렇죠. 부드럽게 연결해서 You're right. You're right. 이렇게 됩니다. You are의 r과 right의 r 요게 거의 비슷한 형태이기 때문에 You're right. 마치 하나처럼 말씀해 주셔도 괜찮아요. 가장 중요한 건 right. 여기 강세를 주는 거죠. You're right. You're right. 이런 느낌으로 말씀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 다 같이 해볼게요. You're right. 그죠? 아주 좋습니다.
마지막 퀴즈는요. 방금 전에 했던 거. 네, 이거 리액션 표현 정말 유용한 표현이거든요. 이것부터 시작해 주시면 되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 열 문장 중에 와, 이거는 진짜 꼭 외우고 싶다, 이런 것부터 먼저 적고 말하면서 외워주시면 됩니다. 댓글에 숙제 남겨주시면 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네, 즐거운 영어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